자, 현재
자, 일단 패를 보시죠.
자, 현재 어, 슈카님이 혼자서 구 승 이 패, 이 패랜드 나락까지 떨어진 거 들고 와가지고 지금
나락이라뇨. 이미 구승만 해도 지금 백오십 골 보장된 카드입니다.
나락이지. 이 패랜드면 씨. 어? 이 패면 나락이지. 자, 제가 이 덱으로 최소 구 승 이상 해드릴게요. 콜?
훌륭합니다.
자, 일단 봐야 돼. 간좀, 오노, 성빛, 광화, 광륵, 미과. 야, 미치광이 과학자는 왜 들었냐? 비밀도 없구만.
어쩔 수 없이 들었죠.
바보 아니야? 어?
<laughs> 자, 과연 그는 성공을 할 수 있을까?
복고, 안녕, 파수병, 거미, 정칼. 어, 정칼 괜찮네. 야, 신의 은총은 써먹어봤냐?
자, 다 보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덱의 특징을.
성전사, <laughs> 자, 정화전사, 아, 정화된다. 늑인, 지능검, 신성화 두 장, 드워프, 설인, 오, 사코와 수인이 많네. 야, 이교도를 뭐 두 장이나 집었냐?
끝까지 보고 합시다.
무법항해, 골렘, 용병, 비룡, 용사. 이 되게 컨셉이 뭐니?
자, 어떤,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될까요?
뭘 어떤 식으로 진행해? 네가 하던 건데 씨, 음식물 찌끄러기도 아니고.
제가 하던 방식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 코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삼 코도 많은데 초반에 쏟아 붓습니다.
어,
뭐를 믿고? 이, 이, 이 덱의 핵심은 신총과 이교도입니다.
이교도? 신총? <laughs>
오직 두 개야. 신총과 이교도로 최소한 네 장 이상 드로우를 못하면 져요. 신총과 이교도로 네 장 이상 드로우하면 이기고 드로우 못하면 지는 거예요. 쏟아 부은 다음에 손이 말랐을 때 신총이거나 많이 깔리면은 이교도거나 이 세 개 중에 한 장은 높은 확률로 잡힙니다.
이교도구나. 어, 어, 어.
왜냐면 세 장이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쏟아 부은 다음에 만약에 걔가 버티면 저걸로 다시 드로우를 해서 다시 쏟아붓는 이종 쏟아붓기 게임을 하는 거죠.
야, 이거 쏟아붓기.
아, 그럼요.
야, 너 이걸로 어떻게 구승했냐? 완전 어, 존망대기구만.
아니, 그렇게 쏟아부으면 됩니다. 아니, 망deck이랑 좋은 덱이에요.
어, 뭐 개망대기구만 완전.
다 쏟아부는, 나는 모든 걸 쏟아붓고 다시 한번 쏟아부을 수 있는, 두 번 쏟아부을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덱입니다.
야, 야, 그래도 컨셉은 확실하네.
컨셉 확실하죠?
명쾌하다. 어. 야, 역시 백조 단위의 그 채권을 트레이딩 하시는 분이죠. 니, 니가 트레이딩 하는 게 얼마라 그랬냐? 조 단위라고 그랬던 것 같았는데.
조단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채권은 하나가 백억입니다. 그리고 보통 열 개 사면 천억 정도 되는데 가격이 변동이 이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멋, 멋만 있을 뿐이죠.
막 조 단위로 굴린다며.
그럼요. 누구 말씀하신 게 정확합니다. 미수 몰빵 덱이죠.
<laughs> 미수몰빵 선물 옵션.
그게 나올 걸 생각하고 몰빵을 치는 거죠.
야, 한강 가는 거냐 이거?
그 몰빵을 쳐서 나오면 이기는 거고 안 나오면 망하는 겁니다.
망하면 한강 가는 거야? 어?
자, 과연 그는 십이 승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자, 현, 현직 채권 트레이더의 미수 몰빵덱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한강을 갈지 <laughs> 강남을 갈지.
북한 채권은 살 수도 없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어? 한,
채권의 기본은 크레딧인데 여러분은 북한 크레딧을 믿고 사겠습니까?
한강을 가느냐 아니면 강남 강남을 가느냐.
자, 과연 식빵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것인가?
야, 이게 뭐야 손이 쏟아 부으라며.
오, 날 탓합니까? 가-, 그대, 자, 그대가 하는 덱. 자, 과연 그는 제,
야, 통, 야, 통일되면은 근데 주가가 오르냐? 또- 네, 어, 통일되면은
음,
집, 궁금한 게 그거야. 첫 번째는 통일이 되면은 집값이랑 부동산 값이 어떻게 되느냐.
그 제가 블로그에 많이 썼잖아요.
그래?
집값하고 그 코스피에 대해서. 아니에요.
통일되면 집값이 오르겠지?
저 에코 아니었어요. 저는 에로중년이란 옛날 공대고 에코에 크게 생각하자 형하고는 한 일 년 같이 했나? 에코에도 있었어요. 자, 쏟아 붓는 덱 그는 과연 십이 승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십이 승을 꼭 하고 싶어요. 이거 제 덱입니다. 제 덱. 골드가 모자라요.
블로그 주소? 나 저도 몰라요.
저도, <laughs> 저도 잘 몰라요. 블로그.
예, 누가 누가 링크 좀 줘봐요. 예. 난 몰라. <laughs>
통일이 되면 저는 사실 집에 오
뭐낼까?
아깝긴 한데 아깝긴 한데 그걸 던지면 더 아깝지.
던질까?
아, 뭐 단검 맞고 가는 거죠.
야, 안녕 내봐야 단검 맞고 뒤진단 말이야.
<laughs>
아, 단검 맞고 뒤져 어차피.
좋을 대로 하십시오.
던져.
그 저는 집값에 대해서 그 통일이 없다면 집값에 대해서 대단히 부정적입니다.
이거구나. 아, 통일돼야 오르는 거지.
통일이 없다. <clears throat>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는 통일이 있죠.
그지?
<clears throat> 그게 엄청난 변수예요.
그니까.
<clears throat> 통일이 없다면은 사실 집값이 그렇게 크게 오를 가능성은 되게 낮은 것 같은데 통일이 오면은 펀더멘탈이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게 큰 문제예요. 왜냐하면 통일이 오면은 마-, 많은 문제 중에 하나가 그 화폐 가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왜 문제야, 씨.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현물 가치는 오른다고. 내가 그래서 내가 부동산을 사놓은 거라고.
화폐 가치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치? 그럼 현물 가치, 현물 가치는 오른다고.
어, 오, 아, 안녕? 간좀?
나의 부동산이 어?
무적, 무적 씌워주나?
어 이거 할까? 간종?
무적 씌워줘도 되겠다. <clears throat> 저, 아니, 아니.
무적이 어딨냐?
아, 그, 그러니까 말 잘못했다.
복고야, 복고. 어. 무적이 아니라 복고야.
통일이라는 게 과연 어떤 가-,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응, 응, 응.
신성화 나오나요? 아, 이거 잠깐만, 제 덱입니다. 나오면 안 되죠. 이거 제 덱이에요. 십이 승 꼭 하고 싶어요. <clears throat> 식빵님.
덱을 잘 짜놓던가.
아, 덱이 좋잖아. 구승을 한 덱입니다.
그러니까 통일이 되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상대적으로 현물 가치는 오르기 때문에 뭔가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게 유리한 거잖아.
이미. 어?
나는 그거 믿고 부동산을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거거든.
아우. 사실 부동산 가격 애매합니다. 한 칠 대 삼 정도는 올라갈 걸로 보는데 통일이 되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올라갈 확률이 단기적으로 올라갈 확률이 제가 보기에 한 칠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래, 올라가겠지. 그게 올라가야지 금찬이가 장가갈 수 있어.
채권 가격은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금리가 올라갈 거고, 즉 가격이 떨어질 거고. 근데 그 실물 자산은 부동산은 상당히 애매해요.
부동산, 어.
부동산의 절대 가치가 올라간다기보다는 원화 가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야, 나왔다. 쏟아 부으면 되냐? 이거 내고, 이거 내고 쏟아 부으면 되냐?
뭐 그래도 되고 뭐 아니면 용가리 내도 되고 뭐 마음대로 하십시오.
용가리 갑시다.
어, 난, 나는 시-
금 사두는 게 제일 좋은 거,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하나 간, 그 잘 생각하셔야 돼요.
금 아니야?
금은 사고 팔 때 수수료가 얼마나 붙는지 아십니까?
어, 얼마 붙는데?
얼마 붙으실 것 같아요?
만, 뭐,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
사고 팔 때 제가 알기로는 최소한 이십 퍼센트 가까운 그런 갭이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샀다 팔을 때 무기 나왔네요.
어. 야, 그러면, 씨, 금,
엄청난 그 손실이 있는 거예요.
어, 어,
샀다 팔았다를 할 때. 그러니까 금값이 한 이십 퍼센트는 올라도 샀다 팔면은 사실 남는 게 별로 없을 수 있어요.
어.
<clears throat> 그걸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 그런 거야?
간 좀.
야, 그러면은, 역시 땅을 사두는 게 낫겠지?
아, 그러니까 그 아까도 말하지만 실물 자산은 사실 일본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죠.
저기, 휴전선 근처에.
왜냐하면 우리나라 출산율이 낮고 명목 성장률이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실물 자산의 가격이 급격하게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적어요.
음. 야, 그럼 우리 금찬이, 은찬이는 뭘로 장가가?
오직 우리의 희망은 통일밖에 없습니다. 현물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제가 생각하기에.
그러니까, 그때쯤 오르게, 그때쯤은 되겠지.
아니면은 우리나라가 미국식의 양적 완화를 해야 되는데 기축통화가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양적 완화를 하기 힘들 거예요. 한번 양적 완화 잘못하면은
그러니까, 야, 우리 세대에는 안 되더라도 금찬이, 은찬이 세대에는 통일이 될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뭔가를 사둘 수도 있겠죠.
그래.
달러 표시와 자산을 갖고 있다든지.
아, 달러를 아예 사둬야 돼?
사둬야 된다는 게 아니라 원화가 약해지는 거에 베팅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
어. 그치, 그치, 그치.
<clears throat> 통일되면 월급쟁이들은 글쎄요.
어.
제 생각에는 <clears throat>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모두가 조금은 득을 보지 않을까 단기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니까. 근데 조금이 아니라 많이 보려면은 뭘 사놔야 될까? 자, 존내게 이득 볼까? 우리 여기서?
아, 여-, 여러 장 뽑을 수 있는 찬스가 오나요?
여기서? 존내게 이득 한번 볼까요?
두 장인데 그래봐요.
아이, 그러면은 한 타이밍 쉬었다 가자.
도, 도발 하나 세우고
도발 하나 세우고 한 타이밍 쉬었다가
욕심을 부리죠. 그는 욕심을 부린다는 거.
한 타이밍 쉬었다가 존내게 이득 보자.
그는 욕심을 부리고 있어요 지금. <clears throat> 욕심을 부리고 있죠. 한 장에 다섯 장을 뽑아보겠다. 한 번에 다 지금, 지금 미수 몰빵 들어갔어요.
한, 한 장이 다섯 장으로 불어나는 기적을.
미수 몰빵.
어?
지금 다섯 개를 미수 쳐놨죠?
일단 신총 한번 야, 시- 신총이나 이교도 하나 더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일단 다섯 장을 몰빵을 쳐놨는데. <clears throat> 그렇죠. 북한 채권이라는 거는 우리나라에서는 거래가 <clears throat> 안 되죠.
어. 한강물 온도 재러 가나요?
<clears throat> 입수도 안 해요. <clears throat> 자, 그는 미수 몰빵을 지금 시도하고 있어요. 손 안에는 남은 거는 지금 한강으로 가는 표 티켓 한 장.
<laughs> 한강 티켓 일방 일방표 어, 어.
그죠? 지금 한 번에 다섯 장을 뽑겠다는 욕심 어린 미수 몰빵.
왕복표가 아니야. <laughs> 편도 편도표야.
그죠? 지금 엄청나게 욕심을 부려놨습니다.
돌아오는 편은 없어.
과연 그의
<laughs> 돌아오는 편은 없어.
손에 있는 걸 다 갖다 부어놨죠 지금.
한강을 가서 그 한강 한번 보고 그대로 강남에 가서 노느냐 <laughs> 아니면 뛰어내리느냐.
그렇게 생각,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남한 집값은 떨어질 수도 있다. 왜냐면은 북한으로 많이 갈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어, 방금 기침 제가 했어요.
그 북한 사람들은 남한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말하는 거는 원화를 많이 찍는다는 거죠. 무슨 소리냐면은 통일이 되면은 우리나라의 그 기초적인 통화량이 엄청나게 늘어날 겁니다.
음.
오!
야, 존내게 이득 한번 보자.
미수 몰빵.
<laughs> 최, 최소 세 장.
미수 몰빵.
야, 세 장을 어떻게 뽑아야지 잘 뽑았다고 할 수 있겠냐. 일단 이거지. 그지? 일단 이거.
원화 가치가 떨어질 수 있다는 말, 제 말은 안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 자, 과연 몇 장을 뽑을 것인가?
예. 오! 이거. 야, 신성화는 없냐? 니 덱에?
신성화 두 장 있어요.
이거. 세 장 뽑았고, 세 장 뽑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이기는 덱입니다.
야, 이 재밌네, 이 덱.
재밌잖아요.
어, 덱이 또 컨셉이 있네.
컨셉이 있다니까. 이러고 문제는 또 하나 나오죠.
어. 그렇지?
우린 또 하나 있어요.
또 하나 있지?
우리는 이분이 또 한 장 있습니다. 이분이 또 한 장 있어서 또 네 장을 뽑을 수 있는 미수 몰빵 덱.
<laughs> 신총도 있어.
미수 몰빵 덱이죠, 일명.
뭐, 신성화 없는 거 아까 봤잖아요.
미수 몰빵 덱.
근데 킬각 아니니?
어, 뭐 다, 다 들이박으면 기가이긴 하죠.
킬각인 것 같은데?
뽑는데 맞들려서.
드로우 하느라고 킬각을 못 봐.
<clears throat> 이게 원래 드로우하는 재미로 하는 덱입니다.
그치, 그치. 게임을 지더라도 어, 드로우 땡기고.
미수 몰빵 덱.
이게, 이게 그게 그게 그 중요한 것 같아. 주식에서도 주식도 그렇고 집도 그래. 이게 올라갈 때 어? 올라갈 때 적절한 타이밍에 팔아야 되잖아. 보통 무릎에서 사서
저, 저분이 되게 길게 적어서 저거 읽고 있어요. 뭐라고.
어깨에서 팔라고 그러잖아. 근데 지금 여- 지금이 어깨인지 머리인지를 모르는 거지.
아, 저는 북한 땅을 뭐 동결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고, 그런 건 물론 북한 땅을 사서 부자가 되는 건 쉽지 않겠죠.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하니까. 어, 뭐 어렵습니다. 뭐. <laughs>
아, 미래천님 진정해요. 예, 예, 진정합시다.
저는 제 말은 본원 통화가 늘어날 거라는 거죠. 통일이 되면은 우리나라가 원화를 엄청나게 찍을 겁니다. 통일 비용을 충당시키기 위해서.
예.
원화를 엄청나게 찍는다는 말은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는 말이죠. 오, 또 나왔죠. 그래, 제가 바로 이런 식으로 게임을 그래서 교체를 많이 하겠죠. 야, 그래서 끝나냐?
야, 이거 가자 그냥 이거는.
잠깐만. 삼, 칠, 팔, 구, 십삼.
킬각은 아닌데 너무 그 욕심낼 필요는 없잖아.
저 같으면은 뭐 뽑지만 뭐 마음대로 하십시오.
요것도 괜찮고 여기서는 너무 욕심내지 말고 이거랑 이거 내자. 아이씨, 뽑을까?
뭐 마음대로 하십시오.
에이씨, 한 번, 한 번 사는 인생이지. <laughs>
욕심내고 있죠? 이번 <laughs> 욕심내고 있어요. 욕심내고 있죠. 아, 두 장씩 뭐.
<laughs>
야, 핸드 폭발하겠다. 잘 보고 쳐, 잘 보고 쳐야겠다.
인생 한 번 사는 거지 뭐.
<laughs> 핸드 폭발돼. 핸드 폭발.
야, 강남 가자, 강남.
야, 야, 터지다, 터져. 그만 뽑아야겠는데?
강남 가자. 어?
야, 터진 자 지금 몇 장이야?
신성화 한번 쓸까 그러면?
여덟 장.
강남 한번 갈까?
내고? 바꿔? 내고 바꾸고 정리?
강남 가자.
아, 뭐 거의 뭐 원래 이런 덱입니다.
<laughs> 강남 가자. <laughs>
터진다, 터져야 너 진짜 한 장 날라갔네.
둘, 넷, 여섯, 여덟. 아니지, 딱 맞지 않냐?
딱 맞냐?
둘, 넷, 여섯. 내가 딱 맞췄어.
졌어?
음. 여기서 망치 같은 거만 안 나오면 돼.
<clears throat>
야, 이거 또 난리 났네. 야, 너 진짜 덱 희한하게 짰는데 그게 또 되네?
어유 재밌잖아요.
<laughs> 되긴 되네.
일명 미수 몰빵 덱입니다. 컨셉이 확실하죠.
진짜 희한한 덱인데 어, 굴러가긴 굴러간다잉. 난 처음에 뭐니?
야, 더 들어오면 망한다.
신성화 가자 이거는.
얘를 내고 신성화를 쓰면은
사 일이 죽어.
그럼 사 일은 한 대 때려야겠네? 그렇게 하려면?
응. 만약에 그 아니 근데 잠깐만. 사, 팔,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음. 그냥 뛰면 안 되냐 이거?
뛰던가. 뭐 어떻게든 끝났겠네.
그치? 뭐씨 내가 이거를 뭐 바꿀 필요 있냐? 그냥 이거를 쓰면은 아이 사, 일은 던질까 그냥?
음. 너 카드 잘못하면 터져.
던지면 한 장, 어 맞다, 터진다.
<laughs>
잠깐만, 던지기 전에 장판 한번 써.
장판 써. 장판 쓰고
이거 너무 많으니까 또 뭐 같네 진짜. 아, 짱난다. 왜 이렇게 많이 집었냐?
한 번 더?
아, 짜증나게 진짜.
야, 사 일 때리고 얘 내고 힐 한 번 하면은 다 죽겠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 장을 땡겨 일단.
한 장을 땡기고 이짜리 내고
한 장을 땡기고, 어? 이거를 내고, 어, 그 다음에 본체를 힐해
힐을 한번 하시죠. 힐을 하시죠.
뒤지고, 그 다음에 우리 덱에는 비밀이 없지만 비밀이 있는 척 내.
없어. 음. 야, 손 터진다. 손 터져.
어때? 개쩔지? 열다섯 장, 다섯 장.
야, 저분은 <laughs>
<laughs>
열, 열 장 뽑았다.
졸라 웃, 졸라 웃긴다. 저도 돼, 저도 돼.
열 장도
<laughs> 졸라 웃겨. 야, 미수, 야, 선물 대박 터졌는데?
미수 몰빵.
<laughs> 이게 조지 소로스급? 어? 상대 성기사가 망할 것이라는 거에 내 모든 재산을 걸지.
야, 미수, 미수 몰빵.
야, 손절매 가야 되냐, 지금? 어? 손절매 타이밍이요?
야, 칠짜리 내면 끝나는 거 아니냐? 몇이냐? 칠, 십, 십이, 십육.
이 킬각 아니냐?
킬각은 아니네.
손절매 타이밍은 아니고?
어, 아, 잠깐만. 아, 못 내는구나. 드워프는 못 내고. 대충 때리면 끝나겠네.
내가 뭐 싸울 필요 있냐? <laughs> 평성화?
야, 네 장 남았다, 네 장. 오, 오, 나왔어, 나왔어.
오, 씨발! 야, 이 뭐야, 씨.
끝났네, 그래도. <clears throat>
아, 깜놀했잖아. 아.
아, 웃긴다, 이거.
야, 킬 따기 전에 신총 한번 보여주자.
아, 이게 확실한 컨셉 있는 덱이라니까. 이래서 이겼어, 계속.
아, 이 구승까지 이 짓으로 온 거야?
이짓으로 왔지.
졸라 재밌었겠다. 뭐 혼자서 끼, 혼자서 낄낄거리면서 했겠는데?
항상 카드가 터지려 그래.
그래서 야, 혼자 하긴 너무 아깝다. 어?
아, 그럼 컨셉이 확실한 주식 몰빵 덱.
<laughs> 뭔가 이거 어.
미수 몰빵 덱이죠. 어, 십 승.
와, 십 승.
그는 과연 십이 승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쩔었네. 야, 아, 좋은 덱 만들어 오느라 고생했다. 아, 아프리카에 백십 명, 다음 팟에 육백 명, 칠백이십 명 모두 반갑습니다.
이 승 남았죠, 이 승.
음, 어, 뭐라고요, 두둠치님? 사실상 주문도적. 아, 그러게요. 야, 미수 몰빵. 지금, 예, 어, 파운드화가, 음, 지키지 못할 거야. 환율 방어를 못할 것이라는 거에 한 육십 조 걸었던 거지.
뭐 손에 들고 있는 거 다 던진 다음에 그 카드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상대에게 신성화가 없기를 기도하고.
그럼요. 광역 맞으면은 뭐 다음, 다음 판으로.
그렇지. 예, 그게 이제, 그게 좀 약간 어려운 요건이야.
미수 몰빵 덱.
상대한테 광역이 없어야 돼.
미수 몰빵 덱이죠. 아니, <clears throat> 뭐 재미로 하긴 나쁘지 않잖아.
마침 상대 성기사에게 광역이 없었지. 야, 뭐냐, 짜증나게.
<laughs>
아, 나 진짜
늑대 내야겠네.
늑대 내야지 뭐.
아이고 아까워라.
아까워라.
십 승 법사 과연 여기서 그의 도전은 끝날 건지.
아유, 또 일 대일 교환 하겠네. 일 대일 교환이지 뭐. 여명에 던지자.
그럼 손, 손해인데.
손해지.
우리는 계속 적호를 모은 다음에 한 번에 미수, 미수 몰빵을 때려야 되는데 모으지 못하고 있죠.
<laughs> 뭐, 모으질 못하고 있어. 우리에게는 플랜 B가 있어.
그럼요. 신총이 있어요.
신의 은총. 어, 그래.
먼저 다 쓰면 돼.
빨리 던져.
근데 쟤, 쟤도 다 쓰네. 이러면 곤란한데.
야, 매턴 카드를 던져야 돼. 내가 지금 부품 카드 하나 줬거든, 쟤한테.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뭐 하자는 거냐, 이거?
망한 방송.
야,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저놈이.
야, 낼 수 있는 게 몇 개 없네.
야, 이거 씨.
고릴라.
야, 고릴라, 각고릴라다, 진짜.
아, 뼈 아픈 방송.
싸늘하다. 싸늘하다.
신성화 두 장.
싸늘하다. 신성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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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성화 두 장이라며.
신성화 두 장.
아, 아, 지금 지능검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
지능검은 있긴 한데.
마법사 내고,
뭐 그러던가? 지능검을 하면 왼쪽에는 잡을 수 있긴 한데.
음,
검을 안 들고?
검 들어봐야 계속 끌려가잖아.
여기서 우리 게스트는 어떤 판단을 할 것인가?
계속 끌려가잖아.
과연 어떤 판단을 할 것인가?
아, 짜증나네.
장단점이 있죠.
야, 손에 활, 아니, 되게, 되게 신성화 두 장 있다며.
화염포 나오나요?
아이, 신성화 두 장 있다며, 니가.
연포, 연포?
이십이분의 이.
연포 나오네요.
아, 시끄러워, 닥쳐.
얼화? 화살표로 가리켰는데 그럼 얼화 아니면은 화염구.
추측하지 마. 짐작하지 마.
염구를 뽑으면 성공인데 얼화는 좀 아깝다.
그냥 교환만 해주면 돼.
어, 쟤는 뭐냐?
많은 걸 바라지 않아.
야야야야, 신총, 신총, 신총.
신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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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총.
이제 우리의 미래는 신총.
꿈에도 소원은 신총.
야, 신총 나오기 전에 손
누군가 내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봤지? 봤지, 이 새끼야.
아까운데.
어? 식견지명.
아까워요.
누군가 나에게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은 저의 첫 번째 소원은 신성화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군가 나에게 두 번째 소원이 물어보신다면은 저의 두 번째 소원은 완전한 신성화.
여러분들이 관람하시는
세 번째 소원은 주문력이 포함된 완전한 신성화. 자, 자, 뭐 하면 되냐? 야, 이거 뭐 하면 되냐? 야, 이거 손패 털어야 되는데.
때려도 안 되네.
때리고 때리고 힐할까? 어때?
<laughs> 힐은 아껴야 될 것 같은데?
본체에 써야겠지.
본체 써야 되실 것 같은데?
<laughs> 본체에 써야겠지.
조금 있으면 킬각 나오실 것 같은데?
킬각 따일 것 같아.
아, 지는 거 아까워. 힐 해주네.
어,
야, 여러분은 지금 미수 몰빵 방송을 보고 있죠.
몰빵 방송.
저기다 힐을 했어요.
몰빵 방송.
지금 우리 게스트 지금 정신 약간 혼란 창란. <laughs> 지금 남의 덱이라고 막 하는 방송. 아니, 저기다가 힐을 씁니까? 지금 자기 피가 십칠인데? 지금 이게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미치겠네. 야, 그래도 힐해가지고 화염구 뽑았잖아. 힐 안 했으면 저 화염구가 나한테 날라왔다고.
힐이나 화염구나.
그거를 몰라, 그거를. 어? 하나만 알고 둘을 모르죠. 힐을 안 했으면 저 화염구가 나한테 날라왔다고.
아, 다음에 팔 데미지로 쳐맞는 방송.
<laughs> 씨발.
다음 턴 팔 딜이네요. 야, 그걸, 그걸래?
어,
너의 마지막 희망은 그거 아니냐?
팔 딜을 맞, 맞잖아. 야, 이거를 내야지 그래도 팔 딜을 안 맞지. 상대가 정리할 거잖아.
사 딜만 맞는다고?
응.
여러분은 게스트가 조금 이상한 선택을 하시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뭐, 아, 제 십 승은 이렇게 날아간 것 같죠?
자, 얼화 뺐고요.
저거를 왜 뺐는지 잘 모르겠는데
난 애초에, 어, 저거를 느긴이 안 잡을 거라는 거 알고 있었어. 얼화를 빼기 위해서 낸 거지.
신총 없으면 터지는 방송 망했네요.
용병 냈다가 얼화 맞았으면 진짜 터지는 거거든.
다음에 팔 딜은 뭘로 막나?
뭘 우리가 막아야 되니? 야, 뽕!
망해, 망했어요. 지지네요.
뭔데요?
복사까지 됐어요. 십이 데미지, 십삼 데미지 끝났네요.
상대가 킬각을 못 봤을 수도 있어.
아니, 구 승 이 패를 어떻게 일 승하고 끝납니까?
야, 일 승 일 패 한 거잖아, 사실상 내가.
이게 지금 무엇 한 겁니까, 지금?
야, 승률 오십 퍼센트면은 개쩔은 거지.
하, 참 어이없는 그런 게스트.
야, 상대 덱이 좋네. 와, 법사님.
적피 이 깎았죠, 적피 이.
저분 지금 나만의 마법사 덱 들고 오신 분이죠.
미수 몰빵 덱 지금, 아, 참 오우거 힐에서 망했죠.
아, 법사가 덱이 좋았구만.
십이 승 덱을 이렇게 날리는 참.
자, 법사 덱이 쩔었네.
하, 뭐 여러분 뭐 게스트의 실력이 부족한 건 할 수 없고요. 예.
어디서 그 나만의 마법사 덱 들고 와가지고.
역시 뭐 너무 많은 걸 바랬다. 오, 골드는, 골드는 장난 아니네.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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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런 사람이야.
삼백오십 골.
어? 야, 내가 마이다스의 손, 어? 걸어다니는 빨대. 나는 이러한 존망deck에서도 이렇게 골드를 빨아냈다 이거지.
아, 망deck이라뇨. 지금 그게 십 승 간 덱을 이렇게 망합니까?
야, 팩 좀 모아놓지, 카드 강하게. 그거 네가 다 까먹었냐? 팩?
자, 그럼 이번에는 십 승 덱을 한번 해보십시오.
다음부터 집에서 혼자 할 때는 팩 까지 말고 모아놔라.
아, 귀찮아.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모아놓으라고.
뭐 알겠습니다.
너 유럽 서버 돈 많이 모았네?
종류 그 아시아 서버일걸? 유럽 서버는 거의 안 했어요.
야, 씨. 아, 그랬냐?
자, 그러면은 다음 덱 유럽.
그러니까 집에서, 집에서 혼자 할 때는 아무튼 저 투기장 팩 까지 말고 모아놔. 명준이는 지금 한 오십 개 모아놨어.
알겠습니다. 그게 뭐예요?
슈카님, 슌, 슌카는 뭐, 뭔 얘기죠?
순카?
한국말로 부탁드립니다. 자, 비록 슈카가 뭐 망덱을 들고 왔지만 제가 십 승까지 해드렸죠.
여러분은 역시 게스트가 십이 승 실패를 하는 걸 보셨고요. 구 승을 갖다 줘도 안 되네요. 구 승을 갖다 줘도 안 되고 구 승을 갖다 줘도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럴 줄 알고 미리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야, 내가 십 승 해,
이번에는,
야, 내가 십 승 해줬으면 됐지. 씨.
이번에는 십 승을 갖다 드릴게요.
자, 내가 이건 한 십일 승 해주면 되냐? 이거는, 아, 야, 설명해봐.
이번에는 십 승을 갖다 드렸습니다.
이 덱은 뭐냐?
일단 살펴보십시오.
뭘 살펴봐. 빨리 설명해.
아니, 어떻게 구 승을 갖다 줘도 십, 십이 승을 못하고.
어, 브리핑해.
봅시다. 그냥 무난한 덱입니다. 하사, 이건 되게 무난한 덱이에요. 하사관, 차원문, 어라 하나, 콩콩 로봇, 이코가 좀 이 코, 삼 코, 사 코 되게 많죠. 역시.
이게 또 이페랜드네.
폭격수, 소용수, 기술자, 복제, 공병, 사제 두 개, 마법사, 표범, 성정사, 늑인, 변이, 화염구 두 개, 수호병 두 개, 수호자, 도발, <clears throat> 치유 로봇, 도발 두 개, 불기둥 두 개, 불작 하나입니다.
야, 화염구 두 개에 불작.
화염구 두 개, 불기둥 두 개, 불작 하나, 얼음화살 하나.
오, 오. 야, 뭔 수행사제를 두 개나 집었냐?
드로우가 지금 수행사제, 수행사제, 복제,
뭐 얼방법사냐? 뭔 얼방법사도 아니고.
노온 발명가 이렇게 드로우가 있어요. 고기에 많이 기대고 화염구와 불기둥을 적절하게 사용해야 이승만 하면 됩니다.
그지? 이게 딱, 이게 딱 그냥 어설픈 랭덱이네.
이승만 하면.
무과금 법사구만, 이거. 딱 무과금 법사다. 한번 돌려볼까?
남만님의 법사덱, 그럼 모르겠어요. 요즘은 투기장 보고 짠 거기 때문에 무슨 법사덱을 보고 짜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나만의 법사덱. 자, 돌려보겠습니다.
남